뮤지컬 박열에서 오늘까지 박열 역할을 맡았던 배우 조훈이라고 합니다. 공연 첫 프리뷰 주가 끝나고 두 번째 주 마티네 공연 때 공연이 끝나고 나서 어떤 할아버지 분께서 공연이 끝나고 계속 퇴장을 하지 않으셔가지고 저희 스태프분이 나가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가던 중에 무대를 향해서 경례를 하고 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은 생각이 들게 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회차를 하진 않았지만 제가 표현했던 18번의 박열이 그분을 아주 조금이나마 닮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표현했던 박열이 그분을 조금도 왜곡되게 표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아주 가득한 상태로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아쉽네요. 끝나면 이제 더 이상 못한다는 생각에 굉장히 아쉽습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죄송해요. 최대한 빨리 생각해내서 얘기를 해볼게요. 막공 인사를 생각을 하려고 하다가 뭔가 그러면 집중을 못할 것 같아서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하게 돼서 일단 너무 습관처럼 말씀드리는 것 같지만 항상 무대 뒤에서 저보다 몇 배는 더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27살이거든요. 근데 이 팀에서 막내가 아니에요. 신기하죠? 근데 꼭 막내처럼 굉장히 예뻐해 주시고 귀여워해 주시고 해서 되게 소대에서 항상 웃고 행복하게 준비하고 무대에 나와서 행복하게 연기하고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저랑 호흡을 맞췄던 혜진 누나는 처음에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가지고 빨리 친해지는 편은 아닌데 누나가 먼저 밥 먹다가 자기 막대해도 된다고 편하게 편하게 하라고 먼저 마음의 문을 열고 다가와줘서 짧은 시간 내에 무슨 한 5년은 알고 지냈던 것 같은 사이로 친해져서 너무 좋았고요. 왜 울어? <laughs> 그리고 우리 별이 형은 또 저희 학교 선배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형 공연 때 막 같이 스텝으로 참여도 하고 했던 형인데 같이 너를 위한 글자 쇼케이스 공연 때부터 마리퀴리 그리고 이번 박열까지 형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티격태격을 많이 해가지고 주변 분들이 좀 힘들어하긴 했지만 형 때문에 아주 즐거웠습니다.
화났어?
예? <laughs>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 지인들이 가끔 와서 이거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마스크 쓰고 공연 관람하기가 참 쉽지 않다는 걸 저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늘 객석에서 이렇게 하얀 색깔, 검은 색깔 마스크를 쓰고 공연 관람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얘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하고 싶고 조금 더 작품에 진지하게 임하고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너무 감사했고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별입니다. 저도 말주변이 없어서, 네, 일단은, 바지가 좀 많이 긴장돼서 좀 기대려고 갖고 왔고요. 일단 이렇게 박열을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 저희 박열 팀분들, WK 식구분들 다 너무 감사하고, 스태프분들 다 감사하고, 이게 처음 연습했을 때가 엄청 더웠던 여름이었는데 그 길었던 여름이 지나고 이제 가을이 찾아왔는데 그 한 계절을 겪었던 이제 작품이다 보니까 뭔가 진짜 시간이 길면 길었고 짧으면 짧은 느낌으로 후다닥 가긴 했는데 이렇게 박열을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 좀 연습이 많이 즐거웠는데 힘들었기도 했는데 즐거웠는데 아까 훈이가 말한 것처럼 되게 20년은 같이 지낸 것처럼 <laughs> 친해진 허혜진과 또 훈이는 학교 동문인데 학교에서 별로 안 친했어요. 근데 이제 너를 위한 글자라는 작품에서 리딩을 하면서 엄청 친해지게 됐고 아까 말한 것처럼 티격태격 했지만 제가 훈이보다 5살이 많습니다. 근데 훈이가 티격태격 먼저 이렇게 태클을 걸더라고요. 그리고 훈이가 저보다 키가 커요.
본인 스스로 키가 작다고 하는데 근데 저도 친한 사람이 몇 없는데 사실 그 중에서 훈이가 가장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얼굴만 보기만 해도 정말 웃음이 나는 아이인데 이렇게 같이 공연하게 돼서 정말 너무 기뻤고 언제 또 한 번 또 만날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일단 말주변이 짧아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희는 이것으로
<laughs> 죄송합니다.
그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